bulk up하고 이제 다이어트도 궁금하거든요. 이제 bulk up하고 다이어트하고 이제 다르게 접근을 하잖아요. 그럼 이제 bulk up 할 때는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네.
혹시 그냥, 그냥 무턱대고 많이 먹으시나요? 아니면은 아, 단백질하고 지방 있을 때 지방을 높이거나 아니면 단백질을 높이거나 어떤, 어떤 방법으로 이제 bulk up을 하시나요?
어, 제가 하는 키토제닉은 이제 정확히는 이제 씨케이디라고 이제 cycling ketogenic diet라고 이제 순환식 이 방법이 있거든요.
네네. 네. 네. 네.
이게 뭐냐면 뭐 평일 오 일은 뭐 아까처럼 이제 탄수화물을 칠십 그램 선에서 이제 유지를 하면서 먹다가 주말에는 그래도 조금 이제 높여서 먹는, 네, 요런 이제 방법을 제가 하고 있거든요.
네. 음. 아. 네.
네. 근데 이제 뭐 bulk up이랑 다이어트 구분을 저는 딱히 두지는 않고요.
네.
네. 이게 그냥 뭐 그 달에 약속이 <laughs> 많으면 찌고 없으면 또 그냥, 네, 또 제가, 네, 네, 네,
아, 아. 그죠. 아, 확실히 이제 키토제닉 식사를 하다가 이제 나가서 먹으면은 이제 뭐 탄수화물이라, 탄수화물이라든가 뭐 이 정제당 같은 들어간 음식은 이제 확실히 빨리 느는구나.
네, 네,
그럼 이제, 이제 예로서 만약에 제가 지금 이제 칠십오 킬로그램인데 팔십오 킬로그램까지 찐다고 하면은 키토제닉으로 이제, 이제 최규진님 방식대로 하면, 하면은 얼마나 걸릴까요?
네, 네.
칠십오 킬로그램, 칠십오 킬로그램에서 팔십오 킬로그램까지.
음, 좀 오래 걸리지 않을까요, 그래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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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일 년?
아, 대충 한 육 개월, 육 개월 이상 걸릴까요?
육, 네, 일 년 정도?
아, 일 년, 와우.
네,
오래 걸린다. 그러면, 그러면은 구십 킬로그램에서 칠십 킬로그램로 빼는 거는 이제 운동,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운동 하나도 안 했다고 치고, 경력, 운동 경력이 없다고 치고, 이제 키토제닉과 이제 최규진님 이제 노하우를 살려가지고 이제 구십 킬로그램 남성을 아, 다이어트를 시키면은 얼마나 걸릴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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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칠십 킬로그램까지 내려오는데 건강하게.
음, 한 이십 킬로그램 감량을 하셔야 되잖아요.
네.
네. 요 분도 그래도 한 육 개월 정도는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도, 네.
아, 육 개월. 네. 사실 저도 이 살은 천천히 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진짜요. 네. 그러면 이 지금 트레이너로 일하시면서 이제 회원분들한테도 키토제닉으로 이제 가르치시나요, 혹시?
어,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회원분들이 가끔 이제 요즘에는 그래도 저탄고지나 키토가 많이 유명해져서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아예 모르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런, 그런 분, 그런 분들의 반응이 어때요?
어, 일단은 좀 처음에는 의아해 하시죠.
네.
그러다가 정말 배부르게 먹고도 이제 살이 쭉쭉 빠지니까 저는 이제 뭐 일주일에 한 번 체중을 이제 보내게 하거든요.
네. 아.
네, 식단 사진이랑.
네. 네.
네, 네, 이렇게 먹고 살이 빠진다면서 이제 놀라워 하시는 게 이제 대부분이고, 네.
네.
근데 이제 뭐 키토제닉 식단으로 바디 프로필 찍은 회원님들도 지금은 많아가지고, 네, 지금 현재 준비 중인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네.
음. 그러면 이제 거의 회원분들의 이제 성공률이 높다는 거네요. 그래서 아, 이게 많이 먹고 뺄 수 있다는 게 정말 이게 신기한 다이어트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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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연히 어떤 다이어트, 제가 봤을 때 어떤 다, 이게 키토제닉을 하더라도 너무 많이 먹으면은 저는 살이 찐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가-, 가끔 키토인들이 이제 배 터지게 먹어도 살 빠진다고 하는데 그건 좀 약간 과장된 것 같고, 근데 이제 보통적인 이제 측면에서 이제 배 차게 먹어도 아, 이렇게 쉽게 다이어트 할 수 있는 거는 뭐 저탄고지, 키, 카, 아, carnivore, 키토제닉이 솔직히 유일한 것 같아요, 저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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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제 오히려 저는 그 뭐 직업이 아닌 일반 직장인 분들이 뭐 고지방 식이를 하면 이제 좋겠다고 생각한 게, 직업인 분들은 이제 딱 시간 맞춰서 식사를 어느 정도 챙길 수가 있잖아요.
네, 그죠. 네.
근데 이제 그게 아닌 일반인 분들은 내가 이제 끼니를 원할 때 먹지를 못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고지방식이 이제 장점이 좀 포만감, 네, 이 오래 유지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오히려 막 더 안 힘들게 하실 수 있거든요.
음, 그죠.
네, 포만감이 오래 가서.
음, 그죠. 예, 네.
네,
다이어트가 정말 스트레스 받는 일인데 이제 그것보다는 이제 스트레스 받지 않으면서 편안하게 할 수 있다.
네, 네,
아, 이제 키토제닉 식단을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
키- 그러니까 다이어트 이외에 어떤 게 좋은지 그 점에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일단은 제가 한 오 년 전으로 이제 돌아가서 생각해보면, 그때 이제 음식한테 정말 끌려다니는, 네, 그런 느낌이 하루하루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제가, 제가 먹고 싶을 때 먹을 수가 있어요.
음,
말 그대로 이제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다 보니까 그냥 배고프면 먹고, 배가 고프지 않으면 안 먹고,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는 완전 이게 이제 뒤바뀐 거죠.
진짜 본능에 딱 끌리는 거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요게 사실 맞죠. 네.
그죠? 네.
뭐, 아, 뭐 하루 종일 음식 한, 음식이 뭐 먹고 싶다 요런 생각에 좀 지배 당하는 것보다는, 네.
네.
제가 배고플 때 먹고 싶을 때 먹을 수 있는 게 맞는 거라서, 저는 막 요거를 너무 막 다이어트 측면에서만 접근하지 마시고, 네.
음, 네.
내가 지금 현재 저의 이제 과거처럼 뭐 식이장애를 앓고 있다던가, 뭐 지금 뭐 음식한테 너무 끌려다니는 생활이 너무 이제 괴롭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 한번 좀 시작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네. 네.
네.
예전에 음식에 끌려다녔다고 하셨는데 이제 하다 보면은 사람이라, 사람이라서 치팅에 대한 유혹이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네.
그러면 보통 이제 치팅에 대한 유혹이 있을 때 어떻게 이겨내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약속이 있으면 이제 편하게 먹거든요.
네. 네.
네. 그 뭐, 친구들한테, 아, 오늘 키토, 난 키토 하니까 먹으면 안 돼.
아, 아, 아.
이거는 <laughs> 사실 말이 안 되고요.
네. 네. 네.
저도 이제 약속 장소에 나가면 편하게 먹어요. 그냥 다음날 다시 원래 식단으로 좀 돌아오는 게 중요해요.
아,
네. 이게 사람 몸이 기계가 아니라서 먹은 즉시 이게 뭐 체지방으로 전환이 되거나 이러지 않거든요.
네. 네. 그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먹을 때는 그냥 편하게 드시고요. 네, 다음 날에 그냥 뭐 운동을 조금 유산소를 더 추가하신다거나 요렇게 해서 바로 좀 식단으로 돌아오시는 게, 네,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게 치팅을 하려면 차라리 혼자 하지 말고 여럿이서 이제 이제 사람들하고 만나서 얘기도 하고 음식도 즐기고 그런 식으로 치팅을 해야지 혼자 뭐 햄버거 먹고 뭐 도너츠 주문해서 먹는 거는 좀 아니, 아닌 것 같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평소에 그냥 혼자 있는데 치팅 막 뭐 도너츠라든지 치킨이라든지 그런 게 먹고 싶다 그런 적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네.
어떻게 이겨내세요?
일단은 저는 좀 직업이라서 이겨낼 수 있었긴 한데 그 주말에는 실제로 그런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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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냥 먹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그냥 드세요? 아,
그러니까 최대한 참으려고는 하죠. 네.
음.
근데 뭐 요것 또한 <laughs> 몸이 보내는 신호다라고 생각을 해서 네, 네, 네,
그죠, 그죠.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보통적으로 이제 치팅을 약간 참지 않는다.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다음날 뭐 더 운동을 하- 하거나 단식을 하거나, 아,
네. 그, 근데 흔하지 않아요. 왜냐면 이제는 막 생각이 안 나가지고 네.
아, 처음에는 그러면은 약간 치팅 생각이 나서 약간 힘든 적도 있었나요?
음, 뭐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시간이, 네, 시간이 많이 지나서 네,
기억, 기억은 잘 안 나죠. 아, 아, 오케이. 이제 그러면은 이제 최 교수님은 치팅을, 치팅을 하더라도 너무 후회하지 말고 그냥 뭐 운동을 더 하거나 뭐 단식을 하거나 뭐 그렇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일단은 뭐 간식이냐 아니면 뭐 멋진 몸이냐 둘 중에 놓고 봤을 때 당, <laughs> 당연히 네, 뭐, 네.
네, 맞아요. 네. 저울질을 했어야 돼요.
정답은 이미 여러분들도 다 알고 <laughs> 계실 거예요.
네. 네.
뭐가 정답인지는. 네.
저 같은 경우는 치팅을, 저도 치팅을 많이 해봤죠. 근데 제 의견 어떻냐면요. 치팅을 했을 때 그 도파민을 이제 치잖아요.
네.
그거는 한 십 분, 이십 분밖에 가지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그래서 오히려 후회되는 감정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치팅을 많이 해보면 해볼수록 거기서 약간 내가 제가 실패를 하잖아요.
네.
거기서 좀 배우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별로 의미가 없구나.
네.
십 분, 이십 분 행복한 거에 나는 차라리 이십사 시간 행복한 게 낫지. 십 분, 이십 분 잠깐 뭐 예를 들어서 평소 행복이 팔십이라면은 잠깐 뭐 십 분, 이십 분 백의 행복을 느껴봤자 이게 무슨 소용이냐.
네. 네.
다음에 이거 먹고 나서 막 사십, 삼십으로 떨어질 텐데.
네.
저는 그런 식으로 약간 생각하거든요.
어, 그, 요거는 약간 좀 어떻게 보면 팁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저는 그 감정 일기라고 해서 이렇게 조그마한 수첩이 있거든요.
네. 아, 네네.
그 자- 저도 이제 먹고 후회한 적이 있었어요.
네.
뭐 많진 않지만, 그 저는 뭐 며칠 몇 시에 뭘 먹었다.
아,
그리고 나서 뭐 밀려 오는 그 후회감을 기록해 놓은 게 있거든요.
네. 아, 아, 그것도 진짜 좋은 방법이겠네요.
수첩. 네, 네.
네. 왜냐면은 보통 내가 후회만 하고 그, 그걸 기록해 놓지 않으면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냥 까먹고 또 먹게 되거든요.
네, 네, 네. 반복돼요, 진짜.
저는, 예. 저는 우스갯소리로 이런 하는 얘기가 뭐냐면 우리가 학교에서 잘못하면 두드려 맞잖아요. 예- 예전에, 지금은 아니지만은 <laughs> 만약에 저 우스갯소리로 하는 건데 만약에 잘못된 식단을 했을 때 빠따 마시면은 <laughs> 바로 고쳐지지 않을까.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어, 지금 제가 말하는 의미는 뭐냐면은 이걸 했으면은 뭔가 뭐 벌을 받거나 이렇게 일기를 써가지고 그거를 좀 기억하시는 것도 진짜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뭐 누구한테 때려달라고 할 수 없으니까 네, 감정 일기를 한번 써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죠? <laughs> 네.
이게 생각보다 내가 내 손으로 내 현재 기분을 적어보는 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아, 네. 음.